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짚신나물을 제가 오늘은 촬영하려고 해요. 짚신나물의 효능은 여러분 아시죠? 자, 암세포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다고 그러고 정상세포를 증가시켜서 뭐 2배 이상 정상세포가 늘어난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자, 짚신나물 저희는 나물로만 지금 알려드리는 건데 이건 좋은 약재로도 쓴다고 하니까 여러분 가셔서 얼른 채취하시라고 지금 찍어 올립니다. 자, 이 특히 자궁 쪽에 냉대하 또 냄새 뭐 이런 쪽으로 자궁 쪽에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 이거를 끓여서 말려서 끓여야 되겠죠. 끓여서 이걸 씻어내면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 사용하시고요. 자궁 근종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좋다고 그러니까 자궁 경부암, 간암, 위암 이런 암 쪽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이 나물 뜯으시고요. 지금 채취 시기예요, 여러분. 이거 나물로도 드실 수 있고 튀김으로도 드실 수 있고 묵나물로도 하셔도 되고 좋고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저도 이거 한 포기 조그만 거 한 요 정도 되는 거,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거 요런 거 하나 갖다 심었더니 지금 엄청 퍼졌어요, 여러분. 엄청 퍼졌어요. 엄청 퍼져서 지금 꽤 많이 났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무더기로 자랐죠. 여기도 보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많죠? 네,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짚신나물 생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뭐 부드럽지는 않아요. 약간 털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여러분 가셔서 요거 이렇게 생긴 모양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 가셔서 채취하시고, 자, 이거는 뭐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 그 뭐죠? 그 중금속이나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배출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잖아요. 중금속도 배출되고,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듣기로는 이게 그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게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된다고 그래요. 굉장히 잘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채취하셔서 드시고 나중에는 약초로도 쓰시기 바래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시겠죠? 자, 북한에서는 뭐 최고의 약재라고 그런다고 하네요. 북한에서는 아주 암이 걸리시면 아마 이걸로 많이 활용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빨리 나가셔서 지금 채취 시기니까 맛있을 때 나물을 채취하시라고 지금 찍어드리는 거거든요. 저는 지금 바빠서 어쨌든 지금 다른 걸 못 올려드리고 지금 잠깐 이것만 찍고 있거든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며 서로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